어.
음.
안녕하세요. 아지네마을입니다. 저희 오늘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 시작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테스트니까 가볍게 봐주세요. 어, 일단 저희 A, B, C, D 이 동까지 백삼십여 마리 아이들이 있어요. 어, 주변, 지금 주변이 너무 많이 시끄럽네요. <laughs> 어, 그러면 일단 A동 초입에 있는 아이들부터 살짝살짝 먼저 가볍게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자, 지훈 매니저님이 지금 찍고 있어요. 어, 여기는 빨간 방이에요. 여기는 봉사자님들 오셔도 못 들어가는 방이에요. 어, 애교가 많아서 친해지면은 엄청나게 사랑스러운 아이인데, 어, 낯을 가려서 그래요. 예. 음, 로또예요, 로또. 로또는 열네 살인가요? 다섯, 아니, 로또가 열두 살이죠?
열두 살 정도 추정으로.
네. 예. 아이들 봐주세요.
반갑다.
그치, 너 들어가면은 이렇게 문도 닫아주고 하는 사람이 있어야지 시청자 입장에서 보기 편할 텐데, 그치?
괜찮을 것 같아요.
괜찮아?
이 친구는 로또라는 친구인데요. 열두 살 정도 추정되는데 빨간 방이라고 저희가 아지네 마을에는 봉사자들이 분들이 이제 못 들어오는 그런 부분들에서 로또라는 친구는 공격성이 조금 있다 보니, 근데 이렇게 친해지면 완전 애교쟁이.
얘가 나오고 나오고 얘 나올 때 문 열어 닫아주고 도와줘야지.
로또 배 까보자. <laughs> 이렇게 배도 까고 사랑을 갈구하는 그런 친구예요.
이거 이렇게 손으로 들고 이렇게 찍는 거 있지?
벌써 세 분이 봐주시는데 감사합니다.
그게 있어야지 좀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치? 혼자 지금 저렇게 찍으면은 어어.
아이고. 로또라는 친구는 공장에서 방치견처럼 어디 묶여져 있어서 저희 예전에 아지네 마을에 봉사해 주셨던 분이 좀 뭐라 해야 되지, 밥 주면서 조금 친해지셔서 결국에는 이제 저희 아지네 마을로 입소하게 됐는데, 로또의 아들이 여기 있어요. 그래서 좀 이따 보여드릴 건데 그 로또 아들이랑 같이 이렇게 구조돼서 지금 십 년째 다 들려요.
지훈아, 목소리 좀 크게.
다 들어요.
내 목소리.
그래서 로또는 지금 이렇게 혼자 누워있고, 아침에 저희 다른 매니저 선생님께서 산책을 해주셔서 이렇게 좀 <laughs> 여유 있는 그런 자세입니다.
지훈이 목소리 좋은데? 여기 거는
사랑스럽지 않아요? <laughs>
안 나오고.
그리고 로또가 그렇게 아들이 있는데 그 아들이 바로 이렇게 호두, 바로 옆방에 있어서 최근에 둘이 원래 계속 한 견사에서 같이 있었다가 호두? 네, 이 호두는 로또랑 다르게 사람이랑 친해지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면 좀 호두는 산책도 못 나갈 정도로 줄을 되게 무서워하는데, 그게 이제 예전부터 뭐 방치돼 있을 때 그때 목줄이 아마 호두한테 꽉 묶여 있어서, 그리고 나서 이제 호두가 커질 때도 이 목줄이 호두 목을 조여서 수술을 아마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이후로 목줄을 하려면 애가 엄청 겁이 많아서 아쉽게도 산책은 못 나가고 그러고 있습니다. 네.
아니에요.
호두. 사람이 만지려고 하면은 매우 겁이 많고, 로또랑 닮았나요? <laughs> 이래봬도 나름 아들인데 호두도 나이가 적진 않아요. 근데도 사람을 이렇게 무서워해서 지금 긴장한 모습이고, 간식 줄 때는 또 꽤 활발해집니다. <laughs> 우리 호두, 로또의 아들 호두가 산책 나갈 수 있는 그날까지 노력해 보겠습니다. 호두야, 구독자분한테 인사 좀 해봐. 응? 여기 호두라는 아이가 있었고요. 그리고 찌루 콜라. 우선 콜라라는 친구부터 말씀드리면 겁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나중에 저희가 설명드릴 소망이라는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엄마인데 산속에서 들개로 발견돼서 사람 손길을 한 번도 안 탄 친구인데, 그 아이의 애기들, 그래서 산속에서 다 발견돼서 네 마리를 구조해 왔는데 그 중에 딸 콜라. 처음에는 이렇게 만지려고 해도 도망다니던 애인데 이제 많이 친해져서 착해졌어요. 근데 콜, 콜라는 다른 친구들이 좋아하는 친구인데, 콜라가 그 소망이의 자식들이 넷이 있는데 삐삐랑 겐조는 얼마 전에 입양을 갔어요. 그래서 다행히도 이제 입양을 가서 좋은 반려 반려견으로서 살아가는데 이 아이는 아직까지는 유기견으로서 여기 남아있는데 너무 사랑스러워서 아직 한두 살밖에 안 돼서 데려가 주실 분 있으시면 꼭 홍보 부탁드릴게요. 참 순한 아이예요, 콜라. 그리고 옆에 보면은 찌루라는 친구랑 대견성도 매우 좋아서 우리 찌루는 열한 살인데 나이가 조금 든 것 치고는 건강한데 피부병이 좀 있어서, 그리고 에디슨병이 있어서 매일 약을 먹어야 돼요. 근데 그 약값도 사실 좀 부담스러워서. 찌루 잠깐만. 그리고 아지네 마을 최고 애교쟁이라고 또 단언할 수 있는 커피. 커피도 자매가 있어요. 바로 원두 커피인데 엄청 사람을 좋아해서 그냥 얘는 사람 손길을 하루 종일 기다리는 그런 친구라 볼 때마다 마음이 안쓰럽고 또 그렇게 또 애교가 많아서 봉사자분들한테 단연 인기가 최고입니다. 커피! <laughs> 참 짖지도 않고 입양 가면 매우 좋을 것 같은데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커피. 커피 잠깐만. 아이들이 가끔 탈출을 해서 <laughs> 아지네 마을 봉사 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리고 저희 에디, 아지네 마을 오신 분들은 다 에디랑 산책을 해볼 정도로 산책을 안 나가면 에디는 이렇게 다 뜯어놓습니다. 여기가 에디 방인데도 보시면 이렇게 뜯어놓은 적들이 많죠. 그 정도로 우리 에디는 좀 불안증이 있어요. 그래서 약 먹어야 되는 수준 정도로도 볼 수 있는데 산책만 잘해줘도 사실 매우 순한 아이라서. 근데 이제 저희가 백삼십여 마리, 그러니까 백여 마리 정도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매일 산책이 힘들어서 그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최대한 빨리 아이들도 좋은 견주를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미안해, 나 방울이 좀 데리고 나갈게.
그리고 우리 밝음이, 최근에 수술을 갔다 왔던 우리 밝음인데 아무래도 애들도 허기 가지고 이러면 아무거나 막 주워 먹어서 그래서 장, 장에 뭐가 이물질이 많이 들어가서 큰 수술을 했습니다.
밝음! 한 친구가 또 산책 나가면 이렇게 아이들이 자기도 나가고 싶어서 흥분을 합니다. 우리 밝음이 보면 견종이 떠오르지 않아요? 바로 제 예상인데 혹시 네이버에 파라오 하운드라고 쳐보시면 다 이렇게 생긴 잘생긴 친구가 있어요. 사람도 엄청 좋아하고 핥는 것도 너무 좋아하고, 동물병원에서 제가 직접 퇴원을 시켜봤는데 가정견이 따로 없어요. 너무 순하고 우리 밝음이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이렇게 들어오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laughs> 밝음아. 이 밝음이도 형, 형제가 있어요. 그리고 얘는 여기 아지네 마을에 이제 무지개 다리를 건넌 광복이라는 친구, 마음이라는 엄마, 네, 아들로서 여기 벌써 여덟 살, 팔 년째 아지네 마을에 있는 좀 안타까운 친구입니다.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릴게요. 밝음아 잠깐만. 밝음아 잠깐만. 에디. 그리고 우리 고돌이. 눈이 조그매서 매력적인 우리 고돌이는 고흥 십오 호소에서 안락사 직전에 저희 소장님께서 데려오셨는데 아직 한 살밖에 안 돼서 에너지가 엄청 넘쳐요. 오우, <laughs> 별명이 땡크예요, 땡크. 꺼돌아. 안락사 직전에 이렇게 데리고 왔는데 고돌이도 사람을 너무 좋아해서 사람만 만나면 흥분도가 이렇게 높아지죠. 참 이 작은 눈. 고돌아, 고돌이 앉아. 고돌 앉아. 너무 사랑스럽죠, 고돌이. 이렇게 앉아도 할 수 있는데 딱 작은 눈이 이렇게 매력적인 아이예요. 고돌이는 인형 무는 걸 좋아해요. 그래서 인형을 자기가 갖고 와서 놀아달라고 할 정도로 이렇게 한없이 밝, 맑고 밝은 그런 아이입니다. 아, <laughs> 꺼더라. 꺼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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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덜. 오, 터프하죠, 고돌이? 오, 고돌아 잠깐만.
자, 다음은 우리 튼튼이. 튼튼이는 아까 밝음이랑 마찬가지로 여덟 살이에요. 그래서 남자애고 진트리버, 흔히 그 유명한 진트리버입니다. 하지만 잘생긴 진트리버죠. 튼튼! 튼튼이는 조금 소심해요. 조금 소심해서 친해져야지 이렇게 꼬리도 흔들고 이렇게 밝아질 수 있는데, 이름이 튼튼이라 그런지 좀 튼튼해요, 몸이. <laughs> 이렇게 손도 쓸 줄 알고 자기 만지라고. 매우 순하고 얘도 잘 안 짖어서 있는지도 모를 정도로 가끔은 지나쳐서 좀 한 번 더 쳐다봐서 신경 써줘야 되는 그런 튼튼이었습니다. 튼튼아, 인사 좀 해. 네, 우리 튼튼이. 튼튼 잠깐만. 튼튼. 튼튼. 그리고 우리 마요. 마요도 아까 콜라 보여드렸죠. 그 콜라의 또 다른 남매입니다. 우리 콜라도 겐조 소망이, 소망이의 딸 아들로서 활동량도 넓고 미용해놓으면 진짜 이쁜 얼굴인데 저희 현실상 미용이 매일 할 수가 없어서, 근데 이렇게 건강하고 밥도 잘 먹는 우리 마요도 한번 관심 좀 가져주세요. 마요야, 얼굴 좀 보여주자. 이쁘게, 이쁘게 생겼죠. 털 색깔이 조금 소심해요, 마요도. 근데 친해지면 그렇게 애교적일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지금 조그만 눈, 아진의 성깔녀로 유명한 우리 다리. 다리 같은 경우에는 사람을 너무 좋아하는데 또 강아지는 너무 싫어해요. <laughs> 그게 매력적이고, 이 조그만 눈이 매력적인데, 다리 얼굴 좀 보여줘. <laughs> 미간이 너무 넓죠? 밥도 잘 먹는데도 체형이 딱 항상 이쁩니다, 우리 다리는. 그러면서 또 옆에 튼튼이한테 으르렁하는, 네, <laughs> 성, 성격이 그렇고, 우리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 아진에서 제가 제일 최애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 힘찬이. 하도 똥을 많이 싸서 똥힘찬이라고 제가 별명을 지어줬는데요. 우리 힘찬이는 혹시 아지네마을 유튜브 보신 구독자분들은 유기견 남매 캠핑 영상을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 주인공인 우리 기쁨이의 오빠 힘찬이.
기쁨이는 지금 임보를 가서 아주 잘 살고 있는데, 우리 힘찬이는 아직까지는 딱히 <laughs> 문의가 없어서 이렇게 또 전사에 있습니다. 제가 너무 좋아해서 많이 챙겨준다 해도 나머지 애들도 질투할까봐 공평하게 한다고 그러고 있는데 너무 순하죠. 힘찬이도 잘생겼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듣는데 눈곱 떼줘야 되겠다. 괜찮아. 괜찮아. 저희가 이게 처음 라이브다 보니까 좀 말도 어눌하고 말도 꼬이고 하는 부분은 좀 이해해 주시고요. 뭐 간식이라도 각 주면서 했어야 되는데 그런 준비성이 좀 부족한 부분 이해 부탁드릴게요. 자, 힘찬아 잠깐만. 잘생긴 힘찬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로이, 아지네 최대 팔자, 팔자가 좋은 로이. 로이도 산책도 잘하고 아지네 마을 봉사 오셨던 분들은 되게 매력에 빠지는 그런 친구예요. 갈색 이런 진도의 시바견의 뭐 시골 자부종이죠. 아롱. 화면 확대가 좀 부자연스러운 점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아지네 최고 효자와 엄마, 바로 하루깜순인데요. 하루야. 자, 깜순이는 이 조그만한 하루의 엄마예요. 그래서 둘은 열세 살하고 둘이 꼭 붙어서 자는 아주 사이가 좋은 모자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하루가 하도 헛짖음을 많이 하는 편인데도 깜순이는 이렇게 얌전하고 사람은 너무 좋아해요. 조금 시끄러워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사운드 체크 겸 <laughs> 빨리 나가겠습니다. 하루 깜순, 둘이 닮은 것 같나요? 다음에는 오드아이라고 좀 오해받는 호수. 사실 오드아이는 아니고 어렸을 때 눈이 좀 아파서 이렇게 좀 양쪽 눈이 다른데 그게 매력이 될 수도 있죠. 우리 호수. 최근에 호수가 밥을 좀 못 먹었는지 살이 많이 빠져서 좀 집중 관리한다고 했는데 거의 돼지가 됐네요. 라인이 보기 좋죠. 이렇게 사람 성격 너무 좋아하고 호수의 개인기를 보여드릴게요. 호수 들어와 하면서 쏙 들어옵니다. 들어와, 들어와. 옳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이렇게 사람 좋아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습니다. 호수, 호수. 이렇게 꼭 쏙 들어오는 걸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호수는. 호수 들어와, 들어와. 옳지. <laughs> 호수도 많이 이뻐해 주세요. <laughs> 가지 말라고 이렇게 잡는 호수입니다. 너무 귀엽게 생겼죠, 호수. 그래도 라인이 좀 잡혀서 가끔 너무 좋으면 살짝씩 깨물어요. 근데 그것도 딱 안 아플 정도로만 깨무는 정말 영리한 호수입니다. 호수야, 또 올게. 다음에는 달래. 우리 달래도 매우 소심한 애예요. 달래는 옆에 새돌이랑 그리고 저희 아지네 마을 첫 영상인 두돌이, 이렇게 다 형제들인데, 최근에 원래 달래 새돌이가 한 견사에 같이 있다가 새돌이가 달래한테 꼼짝 못해서 물 마시는 것도 눈치 보면서 먹는 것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제 분리가 돼서 옆에 이렇게 그냥 있게만 이렇게 했습니다. 간식 먹을 때도 자꾸 싸우고 이래서 저희가 좀 분리했고요. 우리 달래도 참 사람 좋아하는 편이고 얌전해요. 너무 귀엽게 앉아있죠? 그리고 여기는 네모. 저희 아지네 마을에 이렇게 검은 아이가 총 네 아이가 있어요. 그 아이들이 다 형제로 한모, 두모, 세모, 네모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중에 한, 마지막인 네모. 우리 네모는 오른쪽 피부가 이빨 기형으로 보시면은 상처 같은 게 좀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네모는 이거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아지네 마을에는 병원비도 있고 여러 경제적인 재정적인 부분에서 이런 좀 수술들은 쉽게 해줄 수 없는 그런 환경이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오른쪽에 보시면은 네모야 조금만 협조해 줄래? 네, 보시면은 그리고 여기는 다루 깜지.
보시면 스킨십 했을 때 물 수 있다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혹여라도 입질이 있을 수 있는 이 친구가 다르거든요. 벌써 눈빛부터 심상치 않죠. 음, 애교는 많은데 사람이라 이렇게 친해봤던 경험이 많이 없다 보니까 사랑 주면 다 애들이 순해지고 좋아지고 하는데 여력이 쉽지 않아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달래 오빠인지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가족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 새돌이 달래 눈칫밥을 꽤 오랫동안 먹다가 드디어 독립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새돌이. 사람도 너무 좋아하고 눈이 너무 매력적으로 생긴 우리 새돌이에요. 눈 너무 이쁘죠? 우리 새돌이는 한 가지 단점이 산책을 너무 무서워해요. 밖에 많이 나가본 경험도 없을 뿐더러 뭔가 겁이 많아서 산책을 나가도 아지네 마을 근처를 못 벗어납니다. 그래서 저희 스태프분들께서만 조금 산책을 좀 신경 써서 해주는 편인데 조금씩 조금씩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새돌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더 많은 아이들이 있고 보시면은 이렇게 아지네 마을에는 많은 아이들이 있는데 저희는 오늘은 준비가 많이 부족해서 <laughs> 테스트 겸 한번 구독자 천 명 감사 인사드릴 겸 이렇게 라이브를 켜봤고요. 네, 저희는 이제 또 애들 설거지랑 또 견사 청소를 해주러 가야 되기 때문에 다음에는 좀 더 더 완벽하게 준비된 채로 라이브를 한번 다시 또 진행하고 뭐 언제쯤 어떻게 정기적으로 라이브를 할지 뭐 이런 것들도 좀 더 구체적으로 계획을 잡아서, 저는 살면서 라이브를 <laughs> 처음 켜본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미숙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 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아지네 마을을 응원해 주시는 그런 분들이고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리고 새해에도 좋은 일 많이 있길 기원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라이브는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라이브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세 분, 두 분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봐주신 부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좀 더 더 완벽하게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